이영애 이옥금 이연옥 이영애 우리 네자매 오늘도 함께해. 웃음 가득 이야기 꽃 피우며 여기 모인 우리 이야기 시작해. 하나 둘 셋 넷 다같이 소리쳐. 이영애 이옥금 이연옥 이영애 즐거움이 가득한 우리 채널 지금 바로 시작해. 자 출발해.
아이고 귀여워. 어머머머. 어머머 도망가지도 않아. 어머머.
집 고양이라도 안 도망가.
와, 얘는 매력 있다. 중후함이.
야, 얘네들은 하도 사람 손을 다 싸서 안 도망가는구만. 좋아, 좋아, 내 장가 좀. 얘, 얘 장가 좀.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 어머머.
나비야, 나비야,
조심하니 얘네들은 확 할켜버려 또.
나비야.
어머머. 어, 쟤 눈 감은 거 봐.
얘 좀 자는 거야, 뭐야?
눈 감으면서 애교 부리나 본데? 고양이가 눈을 감더만. 어머, 얘네 너무 얌전해.
도망가지 않네.
어머머, 어머. 어, 자네, 얘는. 나이가 있나 봐. 얘 오른 가운데 있는 애는. 엄마인가? 둘이 딱 붙어있네, 얘네는.
그러니까, 쟤가 새끼인가 보다.
그러니까 얘네 좀 젊어 보여, 봐도.
응.
어머머, 너네 되게 웃기다.
걔네 고개 돌려버렸다.
쟤도 돌렸다. 뭔 소리가 나나?
나비야, 나비야,
음. 연좀 가봐, 앞으로 가서. 안녕 해봐. 아니, 많이, 많이는 가지 말고.
나비야, 까까? 나비야, 뭐 자니? 자니? 어? 뭐해? 꼼짝 않고 뭐해? 어? 어?
희한하네.
얘도 깜둥이, 깜둥이, 까까,
어머, 걔. 어머, 눈 좀 봐. 눈도 녹색이야.
깜둥이. 얘 눈이 파랗네.
어, 녹색. 어, 멋있다. 오, 멋있어.
집에서 키운 건가 봐.
여기서 그냥 풀어놓고 키우나 봐. 안녕, 간다. 또 봐.
감이 주렁주렁 해야 또 떨어진다.
감이 또 열었어? 아까 저기 감 많이 한 거 찍어야 되는데.
저기 진짜 봐야 돼,
어디? 히, 우와. 아, 여기는 가게가 아니야.
고추, 고추도.
우, 고추밭. 고추밭에 고추가 달랑달랑 많이 달려 있어요. 와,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우와.
이렇게 하면 고추 찍어주는 거야?
어, 카페다 갖다 대. 고추 찍고 있는 큰 언니.
와, 이거 고추 많이 따갔다, 앞으로도.
그러니까, 와, 탐스럽네.
요새 뭐가 잘 되나 봐.
근데 여기는 매운 고추 아니지?
안 매운 고추도 맵지.
야, 위에 있는 거 찍어 먹으면 맛있겠네. 지금 카페, 제빵, 제빵소 카페래요. 여기가 제빵소. 오, 제빵소 카페. 저기 남의 땅이라 들어가기가 뭐하네.
괜찮아, 문 닫았구만.
아, 그니까 더 조심해야지. 요런, 요런 데는 까 가게니까 괜찮은데, 어?
뒤안, 뒤안. 저기 앞에. 야, 앞에 이거 뒤안이야, 뒤안. 아니, 안 들어간 게 나.
그러니까, 안, 저 가게 같으면 오픈된 것 같으면 괜찮은데.
응. 엄마가 안 따먹었나 봐요.
<gasps> 꽃, 꽃이 차가 지나가네요. 오, 분홍 거 티, 하얀 티가 다 튀네.
차 위로 올라가 버렸다, 쟤.
어, 얘네들 또 만나네. 어머머머, 뒹굴고 장난치고.
쟤는 왕따인가 봐.
그러니까 뒹굴고 있어. 어머머머머. 제가 애교 새끼인가 봐. 제, 제가 자꾸 붙어 다니고 막 얘를.
여기 까만 거 여기 왔다. 까만 거. 고양이는 까만 거.
아, 건들지 마. 왜 그런 거 하지 마.
까만 거도 너무 또 올라간다.
놀래. 왜 그 박수를 쳐.
와, 쟤네들 식은죽 먹기에 올라가는 것도.
어. 쟤네들은 발바닥에 고무판인데 저거 이렇게 조지면 터진대. 그래서 안 떨어진대. 응? 쟤 사진 가만히 있더니 잠단쳐거든요. 올라와 있어.
지금 관심 있게 봐달라고 또 왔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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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 저거 봐. 차 온다. 안쪽으로 들어가.
이티, 이티. 아, 이렇게 똑같다가? 어떤 사람들은 고양이하고도 교감을 하더구만. 얘가 빵빵해 새끼도 없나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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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는 엄청 크다. 딸 깎고. 애미인가 보다.
어.
새끼하고.
제가 아빠인가? 까만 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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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는 그만 좀 뭐하러 좀 똑같은 생겼어, 이거.
아니야, 그 라이브 언니 계속 찍어가는 거 찍어야 돼. 밥 먹을 때도.
너네 엄마야, 아빠야?
어머머, 쟤도 왔다.
아빠, 엄마, 엄마 봐. 아빠, 엄마.
그니까 까만 게 있는 거 보니까 어머, 쟤는 사자 같네, 꼭. 사자 같아. 안녕, 간다. 어머머머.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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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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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 두 개는 뭐야? 이거?
애교, 애교 떠나봐, 애교. 쟤는 소리에 예민해. 그렇게 건들지 마. 강아지하고 틀려. 호박잎을 따서 무쳐 먹은다고?
호박.
아우, 호박잎 딸 거 많다.
호박즙 끓여가지고 뜨끈뜨끈하게 부쳐 먹으면 맛있다.
호박잎 진짜 올해는 한 번을 못 먹었네. 거기다 안 심으니까. 심어야지 맛있는데. 몇 번을 먹는데.
얘 호박 찍어내, 이거 호박? 어.
호박도 있어?
응. 내가 아까 그거, 나, 얘 새끼도 있고.
눈도 잘 보네. 오, 이거 맛있게 생겼다요. 호박, 호박. 제캐하게 이빨이.
여기도 호박 하나 있어.
오, 잘 보인다. 호박 열렸어요, 호박.
찍지 마.
와.
괜히 걸려. 야, 여기 큰 거.
아니요. 찍는 건데 뭐. 어, 이거 늙은 호박. 오이구야. 금덩어리다, 금덩어리. 호박죽. 근데 요새 누가 호박 먹긴 먹나, 호박죽은?
호박죽 맛있어. 나 저번에 끓여 먹었어. 또 하나 있어.
오.
끓여 먹어야지.
호박 어디서 났어?
영일이에서 다 먹어놓고 그 하나도 좀 딱 먹어.
음.
하나가 가고 우리 집에 호박 얼마나 그래?
아우, 이거 무슨 냄새야. 냄새가 별로 안 좋다.
그냥 호박만 맛대가 한 거.
감. 감.
감 하나를 바짝 찍어.
찍었어, 땡겨서.
바짝.
땡겨서 찍었다고.
그 두 개짜리네, 두 개짜리. 네 앞에. 네 앞에 두
아이고, 근데 가까이 찍으니까 벌레가 많네.
조그만 게
아, 저, 저기가 보, 보리굴비라는 가게가 또 있네. 저기 뒤에.
우리 옛날 먹었던 집이구만.
뒤에가?
저기 먹었던 집이잖아.
근데 이게 낡았어, 막 집이.
별로 저쪽 나도 이 집에 저기 저기.
근데 우리가 여 안에까지 들어왔다고?
응.
그렇다.
저기로 해서 들어갈게. 나도 이 집에 한 세 번 온 것 같아.
아, 여기서 볼 때는 별로다.
맛있어.
그지? 응. 보리굴비 맛있었어, 그지? 괜찮긴 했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귀신 나오게 생겼다.
올라가고 이만 팔천 나한테 만 오천 원 하더라.
나는 돈 주고 저런 거 안 먹어.
비싸.
뭐? 보리굴비? 나는 맛이 그래도 뭐.
뭔 김이 이렇게 많대야?
어?
뭔 김이 이렇게 많아?
김을 사다 놨으니까. 김은 나는 안 떨어져.
통도 무지무지 많네. 아이고, 뭘 이렇게 사서 쟁여놨대야?
다 일 년치 먹고 살 거.
통?
아, 통 혼자 저 사이즈 작은 거 오다 가다 이제 싸면 하나씩 산 거야.
미쳤네. 뭐 큰 것도 사놨구만. 김치통도 많은데.
응?
김치통도 많아. 통 엄청 싸놨.
아니, 김치를 또 조금씩 담아야 될 때가 있어갖고 조금
김장사 하려고 김을 갖다 이렇게 많이 싸놨어. 뭔 통도 막 많이 싸.
응?
뭐 통도 막, 뭐 휴지는 또 몽땅 싸놓고.
휴지도 세일할 때 사놓고.
목소리가 완전 이상하네. 감기 온 것 같다. 빨리 나가야겠다. 도망가야겠다.
어두 어두 해질 무렵. 이쪽 부엌이 터졌네.
답답하고만 뻘터줘.
저쪽에가 있으면 또 낮에는 괜찮아.
빨리 나와.
난 싫, 나는 싫은데.
심심해.
아니, 거기는 앉을 데가 없잖아. 허리도 아프고.
빨리 와. 가서 와.
난 찍지 마.
빨리 와.
방바닥에 누워있어 우선. 언니가 심심하대야. 찍어오래.
아, 찍지 마. 나는 이제 오꾸맨이하고 연결이 싫어.
가만히 있는 거 찍어오래.
배떼지에 살이 쪄가지고. 어차피 뭐 많이 나오는데 숨어봤자지. 숨어봤자요.
요즘 선생님 만나나?
부세미. 저 재미, 별로 재미도 없는데?
아, 좀 봐야 돼. 놔둬봐. 일회부터 봐야 돼.
재미없어 보여.
재산 문제 그런 건데
음.
나는 내가 모르는 사람 나면 안 봐.
일회 봤는데 봐야 되는데.
재미없는데? 이따 열 시에 본방송이야.
약간 외국 사람하고 호텔.
뭐야. 똥 나오겠다, 똥 나오겠어. 힘을 있는 대로 지네, 힘을.
그거 가시면 안 쉬면 안, 안 껴지.
안 끼면 되지.
그 배 아프지. 옷이 그렇게 생겼나 봐. 빨리 나와!
뭐 먹어요, 근데?
맹, 맹물.
뭘 맛있게 먹어요? 아유, 물이 그만 막 겁나 맛있게 먹네.
찬물 먹고 속 차려야 돼.
<laughs> 이가 누워있어.
일로 와.
그 베개 하나 갖고 오고.
앉을 데가 없어. 아니, 나, 여기 있잖아.
나, 나 침대 아니면 의자 앉아.
여기 있잖아. 아이고.
언니 옆에 앉아. 조금 언니 옆에.
여러 다리가 다칠까봐 그냥. 자기가 무슨 여왕이지?
방구 한번 껴봐요.
옛날에 아버지들은 빵 먹기라고 엉덩이 들고
언니가 한다, 언니가. 똥구멍 찢어지게 생겼어.
뿌삐 뿌삐.
방구 낀 게,
방구 낀 것도 유튜브 저 끼더만. 그거 걔가 깜짝 놀라고 도망가지.
응. 그치. 걔가 깜짝 놀래, 맞아.
깜짝 놀라갖고 막 돌아와. 냄새 나니까 도망가지.
그, 그런 거, 그런 거 많이 있더라고.
야, 이거 재밌게 이게 못생긴 여자들만 나와가지고. 여기 전부 다 이상하게 생겼냐? 이거 옛
근데 내용이 재밌어, 내용이.
시절의 옛날인가 이거?
착한 여자?
옷도 그러고 머리도 그러고.
아, 시골이라서 그 시골.
이거, 이거는 그래도 처음부터 보면 재밌는데.
이거 본방송이네, 이거는.
이게 재밌다고?
신사장
아, 신사, 아, 이건 신사장이야?
한 새끼 나온 거.
아, 이게 더 낫겠다, 언니. 아까 그 열 시에 한 대 있다. 나중에 봐, 넷플릭스로.
이거 아홉 시인가 아홉 시 이십 분에 현강 같다.
신사장 아까 한석규 나온 거지?
응.
그거 괜찮겠던데.
얘네 맨날 또라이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심각하게 나온대.
오.
맨날 또라이로 나오는데.
맞아, 쟤 약간 똘끼 있게 나와.
어.
형사요? 형사?
형사인데 얘는 속으로 은큼하게 나쁜 놈이지 어쩐지. 아무튼.
음.
뭐? 알았어, 지금 바로 갈게. 뭐가 나왔다고?
경찰인갑다, 아니, 경찰.
음, 경찰인데 약간 의문스럽다니까.
제가 선생님 곤란하게 하려는 게 아니고요. 저 선생님, 기다릴 테니까 꼭 연락 좀 주세요. 가방, 현정이 가방 없었어? 내가
<laughs> 전부 다 아픔만 했어.
어떻게 받아내? 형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중요해. 찾으면 죽기 전에 내 번호 누른 정황이나 흔적 없었어?
방송도 하도 많아갖고.
야, 짜 김치 냉장고에다 세워놓고 다 떠버려. 이거 나오게.
이거?
응.
여기다 세워놓을까?
형님이 자꾸 찾아가서 괴롭히는 바람에 뛰어내렸다고 하면
김치 냉장고 세워놓고 제일 낫지.
아니, 아니야. 요 앞에다 세워놓으면 될 것 같아.
노란 가방 있는데.
그건 너무 멀고. 아주 그냥 계속 아픔만 해 늘어지게. 뭐예요?
아, 졸려.
지금 한참 잤어, 언니.
오늘 하루
아니, 약을 먹어서 자꾸 졸리고.
오늘 하루 종일 멍청이 멍 때리고 있었어.
뭐 제사상도 안 치려, 안 치, 안 차려서 안 힘들 것 같구만.
그래서 그래.
아, 늘어져서? 오히려 더?
언니는 제사 안 지내고 혼자 죄책감이 아파 보이더만 저게. 그때 그러거든요. 이번에도 혼자
너희 집만 갔다 오면 아빠 다 한 번 언제 또 집에
그지.
언니가 그 제사를 안 지내면 언니가 죄책감을 느끼고 그런가 봐 혼자.
요번에는 안 느낄걸?
너무 죽은 애더라 그때. 여기다 차려놓고 가고 웃기면 자고 앞서가 그게 배 아팠다니까 또.
그래. 스트레스인가? 언니가 스트레스 받나?
언니가 저 제사를 안 지내면 혼자 죄책감에 어?
응.
혼자 이 생각 제사 내 생각.
근데 집에 가만히 있으면 괜찮겠지. 나가서 그런다니까. 저 너네 집에 어제 그 잘 때 그 침대에서 문을 열어줬잖아.
집에
잘 때 좀 춥더라고. 그 그래서 감기.
아, 추웠어. 며칠 어저께인가. 아우, 어제 나도 입술이 파래갖고 막.
근데 나도 막 그 추운데 원피스 다리 다 나오고 팔 다 나오고.
잘 밟아.
근데 어제보다 그래도 좀 나아. 어제는 옷 입고 겨울 옷 입고 왔다.
어제, 어제 추웠어. 진짜 추웠어.
아, 원래 추웠구나. 나 내가 추운 줄 알았더니.
응. 어제 추웠어.
근데 그 원피스 차리찬 냉장고 입고.
오, 한석규 나왔다.
얘도 되게 못생겨졌어.
누구?
안
한석규. 근데 매력 있어. 저렇게 나이 들으면 괜찮아.
근데 말을 잘하니까.
나는 저런.
목소리가 그나마 멋있어.
어. 말이 서울 맛이에요.
옛날 서울에다 해서 나와고 이렇게.
뭐예요?
그 후에 스트레스가 컸죠.
야, 나와다 열두 번은 더 나왔다. 숨기면 뭐해.
이런 운동 좀 해.
응?
아줌마 뭐요?
응?
왜 몰래 사진 찍고 그래요?
<laughs>
아줌마, 왜 몰래 사진 찍고 그래요?
유튜브 봤구만.
이제는 뭐 제, 처음에는 아줌마가 그러더니 어떤 아저씨가 아줌마 거기서 밭에서 뭐해요? 그러더라고.
<laughs> 다시 해봐.
웃기만 해.
다시 해봐.
아줌마 그 남의 밭에서 뭐해요? 그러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저번에 어떤 아줌마가 계속 나오더라고. 보니까 어떤 아저씨가 모자 쓰고 기둥 뒤에 숨어가지고 아줌마 뭐해요? 남의 밭에서?
이거 들어요. 아까 뭐예요?
그, 그래도 그래도 계속 뭐 저 고추 따고 그러더라고.
아줌마 뭐해요? 그래.
이거 들어. 아까 그거 다 해야 돼.
아줌마 뭐해요? 한번 해봐. 아줌마 뭐해요?
재밌게 코미디도 하고
어차피 편집할 거라.
코미디도 하고.
아줌마 거기서 뭐해요? 아줌마 거기서 뭐해요? 남의 방에서 뭐해요?
싱거운데?
재밌게 저 개그맨 언니가 다 해줘.
아 네가 해. 아 쟤는 옛날에 또 저, 저 똘끼로 나오더니 요새 오늘은 또 품위 있는 역을 맡아버렸네.
<laughs> 두 사람 눈은 똑같은가? 우리가 좀 전에 했더니 그대로.
뭔가 막 속에서 이상한 게 나올 것 같아.
아니 근데 제가 좀 카리스마가 있어. 근데 조연, 조연으로 나왔는데도
그래, 맞아.
꼭 악역이나 뭐
그때
응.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 드라마가 뜨더라고. 쟤도 이번에 좀 올라갔구만.
아, 우리도 그 얘기 어, 급이 올라갔어?
근데 뭔가 의문, 의문, 의문스러운 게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
하도 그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가 보다.
어, 이상해.
근데 어, 얼굴을 조금 고쳤나 보다. 코, 코도 조금 져서.
아, 수염도 길르고 그래서.
그, 어.
왜? 왜요?
토끼.
그런 나라가 있다죠.
봐봐요.
선전, 선전.
야, 박보검 나온다.
<laughs>
봐봐요. 박보검 나온다.
이것도
여기서?
응, 요, 요.
에이알이지, 에이알?
걔하고 닮아가 꼭 얘가 나와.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아니야, 얘는 눈이 동그래, 이뻐.
아예 저 틀리긴 틀린데
이거 에이알 아니야, 에이알?
음.
어딘가 저 이, 이미지가 많이 닮았다니까.
머리 때문에 그러나?
얘가 조금 더 오목조목해 걔보다.
음.
근데 걔 나오면 꼭 내가 닮았다고 근데 얘가 나와 선전 일분 하면.
음, 아까 그게?
응. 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걔 닮아서 일부러 저걸 더 껴놓은 거야.
음, 그러네, 또 나왔네.
아휴, 날씨가 추워지니까 또 걱정이네. 추워지면 또 걱정이야.
에휴, 그래서 십이월 달까지는 괜찮은데 일, 이월 달이 진짜 문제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여름이 낫긴 나.
아니요, 지금은 여름에도 에어컨비가 많이 들어가서 옛날하고 틀려.
야, 그래봤자 우리 집 팔만 오천 원 나왔다니까.
그러니까 언니네 집이니까 그러지.
진짜 죽겠다.
다른 집들은 더 언니네 집이 시원하니까 그래.
아니, 이십만 원 넘게 나오면서 이게 저 뭐냐.
나는 미용, 나는 미용실에서 손님 오면 키고 밥 먹고 <laughs> 그렇게 계속
그냥 가져가 샀고.
그러지, 거의 다 그러지.
하루 열두 번도 더 그래.
그렇게 하면 더 나온네.
누구 집에는 좀
아, 그래봤자 저, 저, 저 팔만 원도 안 나왔다니까.
명시?